그 부분, 새로운 것에 대해서도 한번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 뭐, 팀장님 말씀해 주셨듯이 지금 로직트리를 저희는 거의 매일 한 장씩, 아, 계속 이제 수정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뭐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저희의 일은 그 변화하는 세상에서 의미를 찾아내서 새로운 투자 테마를 이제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상황에서 저희가 기존의 다섯 개 어떤 테마는 당연히 이제 유지를 하고요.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부과될 수 있는, 어, 저희의 이제 포트폴리오의 색채를 입힐 수 있는 아이디어가 무엇이 있을까? 저는 일단 네 가지를, 어, 이제 제시를 드립니다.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고, 아, 지속적으로, 어, 바뀔 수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제 공장 자동화, 두 번째는 친환경에 대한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아, 혁신기업 아이피오, 네 번째는 이제 중국의 일 등 소비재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부터 사례를 들어가면서, 어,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은 이제 크게 이제 정책적 부분하고 탑, 아, bottom-up에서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일단 미중 갈등은 이제 구조적인 것이 이제 주지의 사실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접촉하는 어떤 소재, 부품 이런 회사들, 이제 중소기업들도 보면은 중국 내부에서 어, 뭐 동남아, 어, 베트남이나 인도나 미국으로, 심지어 미국으로 어, 공장을 재배치하는 그걸 고려하는 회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관세라든지 여러 가지로 제품 파는데 어렵기 때문이죠. 어, 그런데 공장을 만약에 재배치해서 새로 짓는다면 당연히 자동화된 공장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 앵글에서 저희는, 어, 이런 정밀기계 그리고 공장 자동화 로봇이, 어, 현재는 별로 각광을 받지 못하고 있지만, 어, 특히 이제 내년부터는 크게, 아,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이 차트는 어, 이제, 아, 이제 종목은 저희가 그래서 이제 일본의 야스카와 공장 자동화 로봇의 이제 대표주자이고 한 시총 십 조인 회사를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차트는 일본의 기계 수출 증감률입니다. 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한 이십 년 사이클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또 이제 bottom-up에서 보시더라도, 아니, 사이클 측면에서 보시더라도 지금 여기, 아, 가장 오른쪽에 삼 년 정도 사이클인데 바닥에 와 있습니다. 사실 삼 년 사이클 룰을 적용하면 이제 작년 하반기 올해 이제 좋아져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 아, bottom 사이클이 지속됐다고 저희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공장 재배치라든지 그리고 이제 유동성이 많이 들어가고 그것이 이제 설비 투자로 이어지는 사이클에서 결국은, 어, 공장 투자가 일어나고 자동화된 설비를 납품하는 회사가 상당한 우위와 어떤 성장을 시현할 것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친환경에 대한, 음, 부분은 아, 물론 이제 기존에도 많이 회자되어 왔던 부분입니다. 그러나 지금 저희는 크게 주목하는 이유가 지금 유럽에서 재정 정책을 쓰기로 이번에 합의를 했고요. 역사적으로. 아, 그 재정 정책에 이제 투여되는 어떤 부분의 중요한 부분이 친환경 관련된 투자입니다. 음, 그리고 또 중국도 여러 가지 환경 이슈 때문에 친환경에 대한 보조금 그리고 아, 기업 지원들을 지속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어, 바이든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시면 어, 바이든 정책 공약집에 나와 있습니다. 친환경 쪽으로 우리는 다시 정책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까지 되면 좋고, 만약에 미국이 안 되더라도 유럽 그리고 아, 저기 중국이 상당히 친환경 쪽으로 투자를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중요한 투자 테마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어, 예, 예를 들어서 이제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에어프로덕트라는 어, 회사입니다. 산업용 가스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렇게 이름만 들어보면 상당히 이제 국영재의 회사처럼 받아 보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가 최근에 사우디의 아, 왕세자와 이제 손을 잡고 이제 프로젝트를 하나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어, 이제 결국은 이제 수소를, 아, 탄소가 없는 수소를 생산해서 아, 공급하는 그런 이제 비즈니스 구조인데요. 아, 쉽게 얘기해서 아, 사우디에서 태양광으로 어, 이제 전력 생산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수소를 생산하고 암모니아 형태로 만들어서 운송한 다음에 다시 이제 수소로 치환해서 어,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이제 납품을 하는 뭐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수소가 뭐 수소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또 중요한 bottleneck 중에 하나가 수소 그 공급량 자체도 아직 부족합니다. 때문에 저희가 소위 말하는 수소 경제가 되려면 이런 수소 어떤 공급 설비가 증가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선도적인 모습을 보이는 이런 소위 산업재에 있는 회사들도 큰 어떤 주목을 받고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 어떤 뭐 산업재라고 생각하면은 뭐 퀄리티가 안 좋은 회사라고 할 수 있겠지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EBITDA 마진을 보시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고, 어, 지난 삼 개년을 보셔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영업 마진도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 가장 큰 이유가 아, 린데 그리고 에어 리퀴드라는 회사와 더불어서 아, 글로벌 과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가스라는 게 운송 운반이 어렵기 때문에 아, 한 회사가 아, 좀 여-, 아, 소수의 회사가 과점적으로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중국 일 등 소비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중국을 이제 상대적으로 좀 좋아하는데요. 어, 중국 일 인당 소득 수준 당연히 향상되는 거 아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비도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어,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이제 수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국 정부는 내수를 키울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달러 약세의 반대말은 또 위안화 강세가 될 수도, 어, 있습니다. 아, 그런 앵글에서 저희는 이제 중국의 카테고리 일 위 아, 회-, 소비재 회사에 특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 회사는 중국의 최대 안과 병원 체인인데요. 에이어 안과라는 이제 회사입니다. 이제 삼 자로 시작해갖고 창업반에 이제 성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좀 접근이 어려우실 텐데 벌써 시총은 삼십 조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쉽게 말해서 음, 중, 예, 이십 년 전에 중국 사람들이 이제 샴푸로 머리를 감기 시작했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중국 사람들이 아, 소득 수준이 올라와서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고 녹내장 수술을 많이 하고 라식 수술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업 자료를 보시면 앞으로 오 년 동안 연평균 매년 이런 시술, 어, 안과 관련 고급 수술 자체가 삼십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안과 체인 회사, 아, 에어 안과는 어떤 그 민영 안과 병원 중에서 마켓 쉐어 삼십삼 퍼센트 정도를, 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국립병원까지 포함하면은 마켓 쉐어가 적지만 국립병원은 이런 고급 뭐 백내장 수술을 많이 시술하지 않으니까, 어, 이 회사는 아, 현재 한 백오십 개의 직영병원과 또 이제 제휴병원 또한 백오십 개하고 한 삼백 개 정도의 병원을 보유하고 있는 최대 안과 병원입니다. 당연히 시장은 성장하고 이미 시장에서 독과점적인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앞으로 높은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 마지막 사례는 이제 중국 소비재 테마를 얘기하시면서 이제 안과를 얘기하셨는데, 사실 중국은 저희 회사에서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어, 지역인데요.
음,
그런 것들을 보면 중국은 사실 소비재 영역에서는 정말 다양한 투자 아이디어들이 많이 앞으로도 목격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 아까 그 로직 트리도, 어, 점점 더 가지를 더 많이 뻗치고, 예, 훨씬 더 풍성해지고요.
네, 풍성해지겠죠. 네, 네.
그 열매를 맺는 그런 투자 아이디어들도 훨씬 더 좀 다양화되겠네요.
<laughs>
앞으로 그림을 좀 잘 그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이런 여러 아이디어들이 아무래도 이제 좀 더 피부에 와 닿으셨을 것 같고요.
음.
그 아까 이제 변동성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런 초대형주의 쏠림이 있었을 때 우리가 상대적으로 조금 언더퍼폼 했다는 거, 그 부분인데요. 그렇다고 저희가 물론 새로운 투자, 새로운 기업들을 발굴하지만 어, 정말 작은 기업들은 아닌 거잖아요.
아, 물론이죠.
뭐 시총 기준으로 대략 한 오십 조 내외에서 뭐 그 정도 되는 기업들이죠.
예. 예. 예, 평균 한, 한 오십 조, 육십 조 정도 되고요.
네. 네네.
그 금액이 어떤 금액이냐면 사실 한국의 하이닉스가 한 오십 조, 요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한국 기준으로 보면은 저희가 투자하는 종목이 매우 큰 대형, 아니, 초대형주고요.
네네.
이제 글로벌 앵글에서 보면은 이제 초대형주의 개념이 오백 조 이상 시가총액이 한 이제 초대형주로 보고, 저희가 한 이십, 이십 조에서 이백 조를 중형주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니, 일반적으로 좀 이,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고 있습니다.
네.
때문에 실제로 저희가 투자하는 금액은 매우 큰 회사이고요.
네.
또한 그 하루 거래액도 매우, 아, 큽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유동성이라든지 너무 조그만 이상한 종목 투자하는 거냐라고 어, 오해하지 않아, 않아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런 오해들이 좀 있으셔서 제가 좀 특별히 좀 말씀을 한번 다시 드린 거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새로운 투자, 뭐 새로운 길을 찾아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변동성은, 그리고 주식 투자는 변동성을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투자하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는 근데 장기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양호한 성과를 낼 걸로 확신을 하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부분이라는 거고요. 어, 저희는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이제 안정적으로 뭐 엄청나게 좋은 성과, 또 뭐 안정적인 성과일 수도 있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고객님들 자산을 좀 운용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은 우리가 뭐 좋은 상품을 제공을 해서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어, 좀 더 안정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런, 어, 다른 것보다도 가장 이제 건강이 좀, 어, 유의를 해야 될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집에서 이런 컨텐츠들 좀 보시면서 어, 다음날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오늘 수고해주신 이제 육진수 팀장님, 뭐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없습니다. 아, 최선을 다해서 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우리 육진수 팀장님은, 어, 지금 오늘 재택하시다가 이렇게 오셨거든요. 저도 사실 제 내일 재택인데, 네, 지금 재택이 일상화가 된, 일상이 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근데, 어, 우리 육진수 팀장님은 이제 주로 이제 해외자, 해외 시장을 많이 보기 때문에, 어, 또 새로운 또 업무가 또 한 열 시 넘으면 또 시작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아, 예, 열 시 반에 이제 시작되죠.
네.
예, 예.
네, 그런 부분, 네, 고객님들도 하여튼, 어, 편안한 밤 되시면 좋겠고요.
음,
앞으로도 저희 미래에셋자산운용 웹세미나에 지속적인 관심, 어, 구독, 좋아요 하시면은 이 알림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